장마의 낭만을 느끼며 배사드림. 요 바지는 별밭에 지지난 시즌? 지지지지 지난일 수도 있고. 요거 치마게요, 반바지게요? 반바지. 반바지지롱. 이거 원피스게요, 투피스게요? 딩동댕동. <laughs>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낭만파 배사입니다. 저는 낭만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낭만파거든. 내가 메일 같은 거를 쓰잖아. 그러면은 여름의 낭만을 담아, 장마의 낭만을 느끼며 배사드림. 약간 이렇게. 그래서 저는 낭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, 낭만이라고 하면은 딱 떠오르는 비엘비티와 함께 하는데, 비엘비티는 일단 한도 초과다. 낭만 한도 초과. 낭만파 배사가 소개하는 BLBT. 오늘 첫 번째 룩은 이 원피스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거 깔아줘. 샤랄랄랄랄랄라. <laughs> 제가 이 옷이 가장 이번 별밭의 메인 아이템이 아닐까 추측을 했는데 맞았다. 그래서 첫 번째 룩으로 입었다. 되게 호불호 없이 모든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왜 좋아하실 것 같으냐? 여름 소재는 닿았을 때 차갑거나 몸에 감기지 않거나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다면, 이거는 이제 감기지 않고 딱 떠서 닿았을 때 이제 몸에 별로 안 걸거치는 거, 그런 원피스고, 라인 자체가 되게 예쁘고 여름에 몸에 달라붙었을 때 부담스러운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뱃살이나 아직 정돈되지 않은 팔뚝, 그런 것들이 모두 완벽하게 커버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. 그리고 기장감도 되게 좋잖아요. 그리고 요 스트링의 디테일, 요거 스트링으로 내가 허리를 많이 조일 수도 있고, 디테일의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도 되면서 나의 그런 허리 라인도 잡으실 수 있다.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원피스는 소재 자체가 좀 편하게 돼서 캐리어에 넣었을 때도, 그리고 차에 오래 타고 내렸을 때도 그 주름이 별로 티가 안 나는 것 같아가지고 좋을 것 같은 거죠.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도 배가 편편해 보이는 느낌? 요런 가방이랑도 들었을 때 예쁘고 에코백 같은 거랑도 예쁠 것 같아요. 요거는 제가 봄에 별밭 소개했었을 때 보여드렸던 에코백이거든요. 요게 어깨 러플 장식이 예뻐가지고 민소매 탑 같은 거랑 입었을 때도 요즘 잘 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원피스랑 입었을 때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원피스 자체가 좀 롱한 느낌이고 이렇게 볼륨감이 있으니까 무거운 가방보다는 이런 가벼운 라피아 가방이나 에코백이랑 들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신발도 그냥 쪼리랑 신어도 예쁠 것 같고 플랫 슈즈랑 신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요게 컬러가 네이비 컬러랑 두 가지거든요. 네이비 컬러도 보여드릴게요. 아까 화이트랑 똑같은 디자인의 네이비 컬러를 입었는데 흰색이 더 빳빳하고 바스락바스락하고 요거는 더 부드럽고 더 얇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게 더 시원한 느낌이에요, 저는. 저는 근데 아까 그 화이트 컬러 입었을 때는 누드 컬러 속옷만 딱 입었거든요. 근데 비침 크게 신경 안 쓰여요. 말씀드렸듯이 힘 있는 소재여가지고. 근데 요거는 좀 더 가벼워. 훨씬 더 편한 것 같아. 흰색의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네이비 컬러도 있으니까 뭐 비침이나 오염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네이비 컬러가 훨씬 더 friendly하다. 더 친할 수 있다. 그런 분들에게는.
이 블라우스가 별밭의 시그니처 블라우스거든요. 이 시그니처 라인, 근데 이 스퀘어 라인이 직선인데 여리함을 갖고 있어. 그 직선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강함을 느끼잖아? 스퀘어의 강함, 하지만 여리함, 그런 것들이 공존해. 아, 평화스럽다. 좀 여성스러운 블라우스가 뭔가 좀 더 차려입은 느낌이 들잖아. 블라우스가 너무 덥거나 불편하거나 그럴 수 있어. 근데 이거는 목에서도 여리함을 가지고 오지만 팔뚝, 이게 너무 넓은 거야. 완전 팔뚝 커버 다 되고 뱃살 커버 다 되고, 이게 좀 기장감이 크롭은 아닌데 좀 짧다 싶으니까 반바지랑 이런 거 매치했을 때 밖으로 빼기 좋아. 이게 너무 길면은 밖으로 못 빼잖아. 이게 밖으로 뺐을 때 딱 적당한 기장. 그리고 단추도 여기 지금 여기는 two 단추, 뒤에는 백 단추. 그래서 이거 뒤에가 포인트가 되면서 예뻐. 그래서 이 바지 자체가 되게 편한 바지잖아. 이거 수영복으로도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허리죠. 이렇게 스트링 돼가지고 이렇게 입고 물에 들어가도 엄청 빨리 잘 마를 수 있는 진짜 얇은 요런 바지에 진짜 편해 보이는데 이 블라우스랑 매치했을 때도 괜찮은 거야. 입으면서 아, 내가 알죠. 아, 되게 이거 잘 만들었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이 블라우스가 <laughs> 뭐가 앞뒤인지 모르겠어갖고 단추가 쪼름이 있는 게 예쁜 거야. 그래서 요거를 앞으로 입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. 옷을 진짜 입어볼 대로 다 입어보고 모든 옷을 다 입어본 사람 같지 않아? 그 여유로움이 느껴지지 않아요? 소매 자체가 완전 긴 게 아니고 약간 칠 부 정도여서 여름에 긴 소매 입는 거 제가 좋아하니까 이거 다 오픈해서 자켓으로 입어도 되는데 저는 블라우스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이렇게 입었고, 여기 밑에는 네이비 치마고 우리 H라인 치마 되게 좋아하잖아요. 여기 핀턱이 이렇게 잡혀가지고 훨씬 더 디자인적인 요소가 있어서 입었을 때 너무 예쁜 거야. 차려입은 느낌 나고. 그래서 이렇게 하객룩으로 가도 좋겠다 싶은 거지. 요 소재는 린넨 느낌이 나는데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어디 격식 있는 자리에 이 스커트 좀 추천드려요. 요거는 그레이 컬러도 있거든요. 그레이 컬러랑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가 더 예쁜 것 같아요? 핑크? 그레이? 저희가 그냥 봤을 때만 해도 저는 핑크가 더 예쁘다고 생각해서 핑크만 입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대표님께서 그레이도 인기가 많다는 거야. 입으니까 그레이 예쁘네. 지금 저는 이렇게 블라우스 좀 차려입고 차분한 느낌의 옷이랑 같이 입었는데 기본 면티랑 입었을 때도 되게 빛을 발할 것 같고 여름에는 정말 요런 치마 하나 정도는 있으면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요 바지는 별밭에 지지난 시즌? 지지지지 지난일 수도 있고 아무튼 한 몇 해 전 반바지인데 요렇게 좀 밝은 색의 반바지랑 입어도 예쁘니까 요거는 초가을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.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런 편한 화이트 반바지랑도 예쁘다, 편하게 입으실 수 있다 보여드렸습니다.
요거 출근룩 할 때 이렇게 세트로 입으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요거 하늘색인데 진짜 공기 반 소재 반. 공기에 봉봉 떠있는 느낌. 에어컨 바람에 있으면 더 차가워지고 따뜻하고 뜨거운 바람에도 흡수가 덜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고, 그러니까 이게 셔츠가 끝까지 단추가 있는 게 아니라 요 위에 단추가 이렇게 있고 안에 넣었을 때 모양이 예쁘게 잡혀요. 가벼운데 또 차려입은 느낌이 나는 그런 포멀한 블라우스고 색깔도 하늘색이어서 네이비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늘색, 네이비, 지금 화이트 슬리퍼 이렇게 딱 신어가지고 뭔가 마린스럽게 그렇게 컬러는 매치해 보았습니다. 요거 치마게요? 반바지게요? 반바지. <laughs> 반바지지롱. 주머니, 이 주머니도 이렇게 딱 있어. 그리고 뒤에는 밴딩. 안 편할래야 안 편할 수가 없는, 그러니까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반바지인데 좀 멋진 반바지 찾으시는 분들 있으면 요거 좋으신 것 같아요. 위에 베스트 요거 지금 세 가지 있던 것 같아. 요거랑 잔 꽃무늬 패턴이랑 화이트랑 이렇게 세 가지 있으니까 요거 원피스 위에 가디건처럼 그냥 조끼만 딱 입어도 예쁠 것 같은 거야. 그러면 다른 옷 한번 매치해 볼게요. 여름에 좀 실용적인 느낌을 많이 살린 것 같아요, 이번에 별밭에서. 그래서 시원하지만 그 소재로 좀 멋을 살리고, 그리고 이렇게 스트링을 조여가지고 꼭 안에 안 넣어도 이렇게 바지에 자연스럽게 넣은 것처럼 보일 수 있는 디테일을 많이 살린 것 같아서 요 랩스커트 치마 바지랑 이렇게 한 벌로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매치를 했는데, 화이트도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요거 화이트랑 블랙이랑 두 가지 컬러 있는데 아무래도 화이트가 또 밝고 화사해 보이니까 요거 화이트 컬러 입은 거는 요렇게. 그래서 이게 비침이 있어요. 비침이 없을 수 없는데 그냥 누드 컬러 하면은 크게 티 안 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원피스게요? 투피스게요? 딩동댕동. <laughs> 이거 투피스거든요. 이거 블라 따로, 원피스 따로, 이 레이어드 스커트 따로, 다 따로인데 나 이 패턴이 정말 너무너무 예쁜 거야. top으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스커트로 입어도 되고 되게 신축성 좋고 가을 되고 긴 바지 입었을 때 그 위에 이렇게 둘러도 좋을 것 같고, 요거는 블라우스거든요. 진짜 하늘하늘해. 엄청 얇아. 팔랑팔랑 해가지고 예쁘고, 안에 스커트는 한번 안감 덧대 있어서 크게 비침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편하게 그냥 잘 입으실 거예요. 이렇게 동네 마실 같은 데 갈 때 입기에도 너무 좋아. 아까 똑같은 옷에 베이지색이고 코코아 색깔 스커트를 매치했어요. 컬러에서 되게 느낌이 다른 것 같아. 화이트가 되게 깨끗하고 예뻤다고 생각이 들었거든. 진짜 신기한 것 같아. 아유, 역시 이런 블라우스는 화이트지 이런 생각이 들다가 또 베이지 입잖아. 어? 베이지가 또 예쁜가? 고급스러운가? 우리 백호님들은 뭐가 더 마음에 드시는지 궁금하네요.
방금 보여드린 화이트, 브라운, 요거는 플라워 패턴. 소재가 다 약간씩 약간씩 다른 것 같아요. 요거는 아일렛 느낌처럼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는 소재예요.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너무 편하다. 그리고 요거는 따로 입어도 너무 좋을 거잖아요. 그래서 따로따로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. 어때요? 이 원피스랑 이제 좀 약간 샤방한 느낌이 들잖아요. 이 원피스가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 중에는 좀 차려입은 느낌, 허리 리본을 쪼맬 수 있는 이렇게 장식이 있어요. 그래서 좀 난 허리 라인을 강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리본으로 조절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주머니 큼지막하게 들어가고, 요런 플라워 패턴에는 면이나 약간 편한 소재로 많이 나오는데 요거는 단단한 소재, 좀 고급 소재여가지고 외출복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소재예요. 그리고 군살 다 커버돼서 좋아요. 배도 납작해 보이고 날씬해 보이네요. 제가 보여드린 원피스 중에 이 셔츠형 원피스가 가장 호불호가 없이 잘 모든 분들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노출도 없고 단정하고 컬러에서나 모든 디자인적인 요소, 기장감 이런 것들이 우리 배꽃님들이 모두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. 소매가 약간 이렇게 튤립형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리고 카라 작고 핀턱 이렇게 잡혀가지고 예쁘고 디자인적으로 신경도 많이 썼지만 편하고 시원하고 모든 분들이 좋아해 주실 그런 원피스의 디자인이다. 내가 최근에 입은 것 중에 제일 디테일이 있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거든. 꽃포장지, 내가 꽃포장지가 된 느낌? 밴딩으로 돼서 어깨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목도 이렇게 돼 있고 허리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옷 자체는 되게 편한데 디자인으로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해서 귀엽고 좀 사랑스럽다. 별밭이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감성적이고 낭만 있고 그래서 그런 패턴 하나하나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옷 마무리 되게 신경 많이 쓰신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거 중요한 게 뭔지 알아? 밴딩이 겨드랑이를 감싸줘서 겨드랑이가 안 보여. 이렇게 밴딩이 딱 돼 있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게 예뻐. 이게 가슴 볼륨감도 좀 있어 보여요. 이십 대 젊은 친구들이 힙하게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고, 우리 사십, 오십 대 부장님이나 팀장님이 입어도 예쁠 것 같고 또 스마트해 보이고 그런 느낌이 드는 옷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자켓인데 이제 반팔로 돼서 시원한 지짐이 약간 가슬가슬 카키랑 요렇게 매치했을 때 좀 안정적으로 보여서 아 그래서 더 비즈니스 룩으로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튀는 게 싫고 무던하게 이렇게 멋쟁이 분들이 좋아하실 룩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요 파임이 적당해가지고 한 개만 입어도 좋은 게 저는 제일 장점인 것 같고, 유행 타는 소재가 아니어서 또 이 특별한 것 같아요.
단정 of 단정. 이것보다 더 단정한 원피스를 보신 분들은 제보해달라고. <laughs> 이게 제가 나이가 들수록 정말 이렇게 딱 옷 입어야 되는 날이 있더라고. 그래서 요거 보고 되게 반가웠어요. 그래서 이게 회색이랑 블랙이랑 두 가지 컬러인데 비슷한 컬러면 더 고민된다. 아예 white and black이면 결정하기가 쉬워. 근데 애매하게 그레이, 블랙 이러면 고민이 더 되실 것 같아서 제가 두 가지 다 보여드릴 건데, 일단 저는 먼저 회색 컬러를 입었고 여기 세트로 딸려온 벨트가 있어요. 근데 신기한 게 이게 스판기가 약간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불편하진 않아. 근데 내 몸에 이렇게 딱 맞아. 내가 이 옷을 딱 입어야 될 그런 날 두고두고 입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뭐 하나 단정하지 않은 구석이 없고 어, 뭐 하나 군더더기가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별밭 대표님께서 이 원피스가 필요하셨나? 본인이 입으셔야 돼서 만드셨나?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블랙 입고 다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벨트 안 한 블랙이에요. 이것도 벨트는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고 블랙은 그냥 진짜 블랙이에요. 그래서 진짜 날씬해 보여요. 엄청 뼈다구 같아요. <laughs> 앞에 단추 다 오픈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 다 열고 닫을 수 있는데 뒤에 백 지퍼 있어가지고 요걸로 열고 닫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것 같아요. 막 입는데 끼어가지고 막 이렇게 되는 옷 아니고 편하게 입으실 거예요. 스판기 있어가지고 걷는 거나 이런 거 되게 괜찮아요. <laughs> 솔직히 얘기해서 나 여기서 이 잠바가 너무 예쁜 거야. 그냥 디자인적으로 너무 예쁜 거야. 이 목 둘레도 되게 넓고 이 플랩도 지금 앞뒤로 되어 있고 이게 다 스트랩이 지금 조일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딴 것보다 기장감이 너무 좋아. 이거는 기장도 이렇게 엉덩이 덮어서 주머니도 있고 전체적으로 다 예쁘잖아. 그래서 요거 내려도 예뻐. 이거는 운동할 때 입는 바람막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근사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거 좀 추천드리고 싶었어. 요 자켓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게요. 이 자켓이 약간 주름이 좀 있으면서 좀 캐주얼한 느낌이지만 자켓에서 주는 단정함은 있잖아요. 이 단추가 되게 귀여운 포인트가 있는 게 똑똑 이렇게 두 개만 딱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입으니까 딱 틀에 잡힌 그런 정장이 아니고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과 자켓의 어느 중간 정도 되는 느낌으로 편하게 입을 수 있고, 이것도 우리 백호님들이 활용하시기 좋은 그런 자켓인데 별밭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자켓이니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입어보았습니다. 별밭에도 많은 옷들이 있고 그 옷을 하나하나 정성 들여 만드신 마음을 알기 때문에 우리 백호님들에게도 다양한 옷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옷 정보는 더보기란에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즐거운 옷 입기를 응원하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. 안녕! 유교걸 이오리 <laughs> 헤이 헤이 여기만 반짝반짝한 거 있죠?
유고걸은 이효리지.
그거는 좀 내가 옷을 하나 만들어 보니까 와, 정말 옷 만드는 게 장난 아니구나. 그래서 나는 진짜 옷 하나하나를 감사하면서 입기로 마음을 먹었어.
또 봐요 뿜뿜.
뿜뿜뿜뿜뿜 또 봐요 뿜뿜 뿜뿜뿜뿜.